네, 제네시스BH 전원 보드 불량입니다. 지금 보시면 제가 볼륨 줄여도 이 버튼도 안 먹어요. 전원 보드 불량 나면 이쪽 버튼들이 거의 작동이 안 되죠. 핸들 리모컨은 또 이렇게 작동이 되고요. 전혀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오디오 소리는 나오고, 웬만하면 오디오 고장보다는 모니터 전원보드 불량이 많고요. 일단은 저희가 탈거해서 모니터 전원보드 체크한 다음에 수리 진행합니다. 수리 시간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소요되고요. 다 뜯어야 돼요. 앞에 정말 제네시스는 싹 다 뜯어야 되기 때문에 작업이 좀 어렵고, 개인분들이 탈거해서 보내주셔도 되긴 되는데 뜯기가 쉽지가 않아서 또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있죠. 주변에 저희 협력업체나 대리점에서 모니터 탈거해서 보내주셔도 저희가 수리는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한번 작업 시작해 볼게요. 네, 제네시스 전원보드 수리 잘 끝났습니다. 이제 라디오 화면들 다 잘 나오는 거예요. 아까 소리도 다 정상 됐었죠. 그런 부분들은 크게 오디오가 고장난 건 아니었으니까. 지금 보시면 아까 제가 볼륨 조절할 때 작동 안 되는 거 보셨죠? 근데 지금은 이렇게 잘 됩니다. 자, 이 부분으로 들어오는 전원 자체가 죽어서 증상이 나타나는 거라서 수리하면 되고요. 이렇게 수리하고 나면 버튼들 다 정상 작동이 됩니다. 지금 보시면 이제 다 작동하고요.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현위치, 현위치 잘 잡고 있고, 화면 설정 들어가서 화면 상태도 괜찮아요. 모니터 상태도 백화도 전혀 없고, 자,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상 없이 잘 나옵니다. 자, 제네시스는 두 가지 고장이 많이 발생을 해요. 내비게이션 백화, 모니터가 뿌옇게 변하는 증상이랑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아예 안 들어오는 증상인데요. 둘 다 다 수리 가능하니까 이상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. 보시면 이게 7인치짜리 여기에 컨트롤 조그가 들어간 모델들이 있거든요. 그 모델은 아마 이 증상이 안 나올 거고, 혹시라도 이런 증상이 발생을 하면 그 차는 수리비가 좀 많이 나올 거고요. 7인치짜리 기본형 내비게이션 사용하는 차량들에서 발생하는 증상으로 이거는 수리가 가능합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